원이와율이의 놀이. 오늘은 꽃꽂이를 할 거예요.
이, 이게
이, 이거랑 이 준비물 이거랑 그리고 여기 국화꽃이 오아시스에 예쁜 꽃을 음, 꽂을 거예요.
맛있지? 뚜지뚜
이제 꽃을 꽂아볼게요.
네,
여기 테두리에다가 이런 곳에다가 꽃을 꽂을 거예요.
네,
예쁘게 예쁘게 꽂아야
따지
오래오래 볼수록 더 아름답게 볼수록 예쁘게 꽃꽂이를 할 거죠. 꽃꽂이를 한 다음에 겨울이 지나면은 저희가 다시 바깥으로 풀어줄 거예요.
뭐예요? 바다지는 포도. 어? 엄마.
응?
어? 마치
꽂고 싶은 대로 예쁘게 꽂아. 근데 너무 길면은 짧은 게 예쁜가? 엄마도 한 번도 안 해봐서.
엄마
응?
여기 이렇게 만들었어.
응, 그렇게 빽빽하게 쫙 꽂아봐.
이렇게 만들면 돼. 음, 우리 여러분과 친구들도 이것들 사서 한번 해봐요.
응, 오아시스만 있으면 집에 있는 꽃들이나 시들어가는 꽃들,
또 나뭇잎 등을
응, 맞아. 꽂아서 예쁘게 장식을 할 수가 있어.
여기, 어? 우와, 이게 꽃의 숲 같아요.
우와,
이제 꽃나무 같아요, 이거.
진짜 꽃의 숲 같기도 하다.
어머, 해바라기 같아.
우와,
해바라기다. 키가 제일 작아.
국화꽃 향기 나요?
네. 국화꽃이 너무 예뻐.
향기 너무 좋다, 그지?
네.
정말 향기가 너무 좋아서.
향. 이거 꽃나무 같아요. 꽃나무.
꽃나무?
나무.
주원이가 또 활짝 핀 국화꽃을 예쁜 국화꽃 숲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거 좀 보세요.
우와! 점점 점점 예뻐지고 있네. 빽빽해지고 있어.
옆에도 해줘야 되겠군요.
음.
나 빼주세요.
많이 많이 시들지 않으면 돼요. 이게 시들지 않은, 아니, 집 안에 있어도 시들지 않는 꽃이면은 이걸 막 장식해도 되고, 좀, 네, 맞아요.
말라도 예쁠 것 같아. 그치?
근데 이게 이거를 시든 꽃이면 이거를 그냥 자연은 놔두세요.
응. 응. 응.
우와! 나무, 나무랑, 나무들이 가득한 숲.
오, 정말 나무 같네. 국화 줄기로 나무를 표현했구나.
이거 꽃도 나무지.
음.
뭐 여기에 색, 색상이 여기 나무에서 나오고 있어요. 색상이 나무에서.
우와. 우와. 소율이 잘 하고 있어요?
아, 태풍 때문에 나무가 쓰러지는 모습 표현하고 있어요. 엄청 큰 나무까지.
이제 다 했어요. 안녕.
소율이 다 했어요? 어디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엄마 왔어요.
저도 다 했어요.
다음에 저 출발해주세요. 안녕.
<laughs> 어디 봐요.
저도 다 했어요.
우와, 멋지다.
나무까지.
어우, 조심하세요.
여기 위에 보면은 큰 꽃봉오리가 있는 것처럼 표현을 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봐요. 안녕!